안녕하세요, 림림이들. 리미지엥 기림이에요. 여름이 코앞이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바캉스 쇼핑 오늘 준비했어요. 오늘 저랑 같이 쇼핑할 쇼핑 메이트를 소개합니다. 오세요. <laughs> 맞아요.
군인이에요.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렇게. 저는 군인이라고 합니다.
네.
직업은 다이어터예요.
다이어트, 운동 트레이너죠.
네.
그래도 전문 용어로 하면, 네.
그쵸, 그쵸. 트레이너, 트레이너입니다.
저랑은 소울 친구.
별로 안 친하잖아.
<laughs> 아무튼 오늘 여름맞이 쇼핑을 하려고 하는데
<laughs> 지방을 활활 태워주면 짧고 굵게 할 수 있어요.
여름에 어떤 스타일로 옷을 코디를 하세요?
여름에요?
네, 여름에.
제가 하체가 고민인 다이어터인데 저는 일단 원피스 제일 많이 입고요.
아, 어? 그 저랑 똑같네요?
어, 저 하이 웨이스트 바지에다가 티 하나만 걸쳐도 다리가 너무 길어 보여서 멋스럽고 다리 길어 보이는 여름 룩을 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음, 하이 웨이스트. 아, 아.
아니면 아예 벗어 제끼는 수영복이나요? <laughs>
제일 처음 모자, 모자 좀 보러 갈까요, 우리? 요거 내 룩에 지금 되게 잘 어울리겠죠? 어, 너무 귀여운데?
야, 완전 귀엽다.
여긴 약간 요런, 요런 거 잘 어울려.
귀여워.
집앞 패션. 어, 너무 예뻐. 이거 소재 뭐라고 하죠, 언니?
나무예요.
나, 아, 나무예요?
나무를 깎아서 동글 구슬처럼 만들어서 핸드메이드로 다 엮어가지고 제작한 가방.
아. 아. 이렇게 비즈라고 하죠, 이거.
맞아요.
비즈 소재의 가방이 유행할 것 같더라고요. 그쵸, 언니? 맞죠?
네, 맞아요. 유행이 이제 진짜 점점 오고 있고, 네네.
저것도 너무 귀여워.
비즈 가방 같은 경우에는 주얼리를 목걸이나 뭐 팔찌 같은 거 안
헉, 너무 예뻐. 너무 귀여워.
귀여워.
해도 얘 하나만 해서 주얼리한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음. 제가 솔직히 주얼리를 막 즐겨하는 편은 아니어가지고. 어머, 어머.
어머머머, 너무 귀엽다.
이 색깔이지. 요거지.
이거지.
요거지, 요거지.
너무 예쁜데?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약간 소녀소녀 해가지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응.
이것도 있어요. 피브이씨 이거 엄청 작년부터 되게 핫했잖아요.
오. 그래요. 이게 투명한 비닐 재질이 유행을.
음.
안에 소지품이 다 보여서 뭘 넣느냐에 따라 또 가방의 느낌이 달라지고.
네, 샤넬 뭐, <laughs> 뭐 하나 들어가고 립스틱 하나 들어가고.
립스틱 하나.
<laughs> 올해 유행할 모자 추천 좀 해주시겠습니까?
어, 올 여름에는 아무래도 밀짚, 이게 소재가 다 달라요. 비슷해 보이지만 얘는 밀짚, 얘는 라피아, 얘는 시그라스 소재인데
예쁘다.
어, 이것도 진짜 뭔가?
얘는 바다, 바다 해초예요. 바다 해초 말린 건데 햇빛 있을 때 그림자 얼굴에 져서 되게 예뻐요.
오, 이거 약간 사진 잘 나오는 그런 거다, 그치?
어.
어, 이거 너무 예쁜데?
예쁜데?
신상품은 어떤 거예요?
여름에 좀 패턴 있는 모자들 이런 처음 공개하는 거예요.
어, 너무 예쁜데?
<laughs>
어, 이거 완전 내 스타일.
헉, 야,
흰 원피스에 이런 거 입어도 너무 예쁘겠다.
야, 너무 예쁜데?
네, 그냥 티셔츠에 입어도 예뻐요. 이런, 이런 펀칭 패브릭?
어, 이것도 엄청 예쁘다.
어?
야, 너무 예쁜데?
이거 너무 예쁜데? 응. 아, 컬러도 엄청 예쁘다. 이거 되게 못 보던 디자인인 것 같아. 그치?
체크 패턴이
이런 걸로 포인트 줄 때는 이렇게 패턴 강한 걸로 주기 좋아. 헉, 이거 너무 예쁜데?
사이즈가 조금 살짝 오버사이즈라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박스한 티에 입어도 예쁠 것 같아.
네, 맞아요.
예뻐, 예뻐. 야, 예쁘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이런 베이직한 것도 좋은데 레드로 저 한번 써볼게요.
너무 좋아요, 이런 핏.
이거는 벙거지 무조건 가려줘야 돼, 얼굴을. 이게 가려가지고 이게 너무 예쁜데?
음, 맞아. 그래야 좀 겐지가 나잖아. 겐지 나니까, 겐지.
저는 이런 거 되게 추천드려요. 저 이거 많이 썼었던 아이템인데 이 챙 부분만 얼굴을 가려줘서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저희 얼굴형에 어울릴 만한, 저는 약간 동그랗고 좀 각진 얼굴형, 너는 약간 갸름하잖아, 그치?
네.
네, 어울릴 만한.
그러면 너무 가려지는 것보다 이런 챙이 있는, 그리고 쉐입이 이렇게 각진 게 있고 이렇게 기, 높은
아, 챙이 있는. 음, 동그란 거야?
음,
게 있는데 얼굴이 동그라면 이런 게 잘 어울려요.
아, 어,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나랑?
그러면 얼굴이 좀 더 갸름해 보여요. 다르죠? 얘랑?
응. 긴 얼굴형에는 요런 게. <laughs> 너무 귀여운데?
뒤로 쓰지 말고 살짝 앞으로, 네, 약간
앞으로.
나도 써볼게.
쓰면 그래서 걔는 뗄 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러네.
있어요.
나 각진 얼굴은 이게 안
자기랑.
음, 오, 진짜 이거 예쁘다.
어울리네. 그러네. 이, 이렇게 쓰니까 예쁜데?
어, 저 좀 가리니까 예쁘다, 야.
어, 좀 이렇게 이마까지 가려주는 걸로.
가리니까. 네, 맞아요. 나 이거 이대로 그냥 쓰고 갈게.
지금 그래, 그래, 그래. 그러자.
안녕히 계세요.
아, 그러면 우리 모자 하나씩 일단 골라볼까? 저는 베레모, 베레모 스타일?
림의 픽은 뭐예요?
헉! 이거 너무 예쁜데?
이뻐, 이뻐.
어, 이거 너무 예쁜데?
이쁘다, 진짜. 옷 예쁘다.
클래식한데 소재가 시원해가지고 여름에 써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 그치? 고닌이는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저요? 이렇게 가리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괜찮지 않아? 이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이거 진짜 예쁜데?
어, 나, 어, 저 이거 예뻐요.
자,
자, 그러면 이렇게 써가지고
기림 픽, 고니니 픽.
본인이 픽. 아, 이거요?
어, 상자 너무 크신 거 아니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상자는 모름지기 커줘야 돼요.
<laughs> 모자 픽 성공.
Too much 아니에요. 너무 예쁘다. 행복해요.
자, 그럼 우리 비키니 쇼핑 한번 해볼까요?
네네, 그럴까요?
<laughs>
무슨 비키니 좋아해요?
원피스 좋아해요.
원피스 너무 예쁘죠? 약간 원피스를 생각하는 거는 뱃살 가려고는 또 아니에요?
오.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거 같은데. <laughs>
이런 거 저 소화 못해요.
왜요?
자신감이 조금 없어가지고. 이런 거 진짜 예쁘다.
이런 것도 같이 걸쳐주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오, 예쁘다. 어디 상체랑 하체 어디 자신 있어요? 다리?
다, 다, 저 솔직히 다 자신 없긴 한데 다리 자신 없어요.
다리 자신 있으면 이렇게. 다리 자신 있으면 요거랑, 다리 자신 없으면 이렇게.
이렇게.
그쵸, 그쵸.
그럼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볼까? 블랙은 저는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까무잡잡한 피부들은 블랙은 좀 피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요게 저한,
블랙보다는 쨍하게 더 훨씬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저한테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사진빨이 훨씬 더 잘 나와요.
아, 그쵸, 그쵸.
너는 땡땡해 너무 잘 어울린다.
와! 우와! 이거 태연이가 못 입게 할 것 같은데? 이거 입어도 돼?
이거 못 입게 하나요?
이거 입어도 돼? <laughs> 그니까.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나, 나 솔직히 이것 좀 궁금하긴 했는데.
응. 근데 이게 되게 좋은 게 허리를 싹 감싸주니까 되게 날씬해지더라고.
그것도 그렇고 브이넥이잖아. 그러니까 목이 조금 짧으시고 라인이 자신 없는 분들한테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
음.
좀 상체 짧으신 분들은 이렇게 스트라이프로 해가지고 길어 보이게 할 수 있잖아.
좀 날씬해 보이니까.
근데 나는 상체가 되게 길어가지고 하체가 짧거든.
응. 딱 그렇죠.
이건 안 되겠다.
원래 근데 거의 다 상체 길잖아.
어, 이런 거 너무 귀여워.
나 이런 거 너무 귀여워.
이런, 이런.
요새 위에 이렇게 레터링이 있으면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약간 캐주얼하면서도 너무 야해 보이지 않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이거 뒤에가 또 포인트네, 이거.
음.
약간 섹시함을 강조할 수 있는. 근데 이것도 나랑 좀 잘 어울리지?
귀엽다. 이렇게 일자로 된 tube top이 굉장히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
왜 웨딩드레스는 tube top이 예쁘게 사랑스러움을 준대요.
아, 그래? 이거 엄청 예쁜데? 이거 약간 뱃살 있으신 분들 좋은 거 아니야?
어, 위에 좀, 어, 좀 가려주고 밑에 뱃살은 좀 가려주죠.
그치? 가려주는 거. 아, 근데 비키니를 위아래 따로 입어도 되겠다. 섞어서 한 세 개 정도 사가지고 섞어도 되잖아.
그쵸. 이렇게.
요렇게. 약간 요런 느낌.
오!
어, 귀여운데?
귀여운데?
아, 나 뭐하지?
내가 돈 쓰는 거 다 너 때문이야.
아, 나 어떡하지? 근데 이번 여름에는 약간 너무 귀엽게만 하고 싶진 않아.
음.
아니, 비키니가 더 나은 것 같아. 몸이 더 예뻐 보여.
나가보쇼.
짜잔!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에 그냥, 그냥 모자 하나 여기 있는 거 하나 써볼까? 어, 이거는 아니, 태연이한테 혼날 것 같아. 뒤에가 되게 굉장히 섹시합니다.
어.
잠깐만. 이거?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이거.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오!
왜? 엄청 예뻐?
어, 근데 좀 창피해. 이런 빌딩?
야, 너무 가린 거 아니야?
<laughs> 하나도 안 보여줘. 어, 근데 이거 다리 엄청 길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길어 보여, 옆에서 봐도.
그치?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일단 <laughs> 갑시다!
이게 쌍
짠! 다음 달에 제가 가족들하고 바캉스를 수영장을 갈 거라서 비키니를 샀잖아요, 또.
어... 그쵸, 그쵸, 샀죠.
네네. 한 달 안에 제가 사라진 복근을 좀 찾기 위해서 일명 한 달 안에 비키니 복근 만들기?
네. 네. 만들기!
만들기?
지방이 있는 상태에선 복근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방이 걷어내주면서 복근이 만들어져야 돼요.
아, 아, 아.
전신 지방을 태워줄 동작이랑 복근 동작을 믹스한,
복근만 하는 게 아니라 전신이에요?
네네, 지방을 활활 태워주는 짧고 굵게 할 수 있는 동작들로 한번. 첫 번째 동작 같은 경우에는 전신 지방을 좀 태워주고 나서 복근이 일어날 거예요.
네.
그래서 손을 바닥에 짚은 상태로 엎드렸다가 자, 거기서 무릎을 떼고 일어납니다.
아, 아,
그 상태에서 가슴을 내려서 트라이앵글을 만들어줄 거예요.
아.
그래서 다시 왔다가 자, 엉덩이 들면서 가슴 내려주고 down, And 자, 둘. 요렇게 자, 열 개. Up. 그렇죠. 그 상태에서 가슴 내리고. 하나. 이 상태에서 무릎 닿지 않고 다시 플랭크 자세로.
아!
그렇죠. 아니, 아니, 손 피고 플랭크요.
네네네.
그렇죠. 자, 열 개 해보는 거예요.
네네네. 잠깐만.
엉덩이 올리고 가슴 내려서 후, 그쵸.
아, 이렇게?
셋. 어우, 잘해요. 두 번째는 레그 레이즈 동작이에요. 자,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자, 뒤꿈치를 바닥으로 내려주면서 완전 십일자 복근선에 자극을 주고, 그렇죠.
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요.
요것도 똑같이 쉽고 간단하게 열 개.
아.
다리의 무게를 복근에 실어주면서 내려가는 거예요. 자, 내려갈게요. 하나. 자, 여기를 버텨요. 그렇죠. 많이 내려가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어. 그렇죠. 둘. 열. 복근에 힘 실어주면서. 어, 그렇죠. 자, 이제 세 번째 동작은 리버스 크런치인데 발끝을 바닥으로 찍어줬다가 자, 엉덩이로 up 해주는 거예요.
아.
둘, up. 이거는 뒤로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엉덩이를 바닥으로 더 떼서 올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하잖아요? 상복부, 하복부, 아랫뱃살까지 완전 자극이 너무 잘 가서
맞아요. 제가 하복부가 지금 많이 처져가지고.
네, 요 루틴대로만 하면 자, 기림씨가 복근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한 달 안에 제가 복근을 꼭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세트 더 하시려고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집, 아니, 집에 가서 할게요.
<laughs> 아니, 한 세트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집에 가서.
아니, 왜요?
집에 가서.